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좋은 하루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수법은요, 흑돌이 기적적으로 생환하는 수법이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한번 지켜보시죠. 10초 드리겠습니다. 1, 2, 3, 4, 5, 6, 7, 8, 9, 10. 여러분 인생의 소중한 10초가 흘러갔습니다. 지금 보시면 두실 수 있는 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크게 5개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1번, 2번, 3번, 4번, 5번 중에 답이 하나는 있는데요. 과연 어디가 답일까요? 자, 정답을 공개하기에 앞서서 하나씩 그 귀의 특수성 하나 배워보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면은 더 이상 뒷공배가 다 메어져 있어서 옴짝달싹 할 수 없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립니다. 먹여치는 거 좋죠. 하지만 단수를 못 칩니다. 바로 막 먹히니까요. 이것은 백이 아주 만족스러운 그림이고요. 네, 그래서 흑은 고민 끝에 여기를 단수를 쳤다고 합니다. 단수를 치고 따냈는데 문제는 말이죠. 이렇게 먹여쳤을 때 귀에 특수성이 걸립니다. 이것이 만약에 변이라면 이렇게 단수 치고 이렇게 단수를 쳐야 되는데 문제는 귀의 특수성, 네, 귀퉁이이기 때문에 여기를 바로 따내서 죽고 말죠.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옥집 하나, 이건 옥집입니다, 여러분. 진짜 집이 아니기 때문에 흑이 한 집으로 죽고 말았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1로 두는 수도 조금 위험하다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끊는 수를 떠올리셨으면 여러분께서는 상당한 고수입니다만, 이 수의 의미가 만약에 백이 단수를 치면 이제 따내서 여기 한 집, 여기 한 집, 두 집을 내겠다는 뜻이죠. 그런데 말입니다. 1에 1, 여기입니다. 이것이 아주 얄궂어요. 이 수가 따내면 따내고 이렇게 조여도 백이 여전히 조이면서 이것이 후절수 모양이 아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굉장히 좀 답답할 수 있는 그림입니다. 자, 그럼 1도 답이 아니에요. 그래서 또 한 가지 좀 생각해 보실 수 있는 수가 먹여치는 수인데, 만약에 백이 이렇게만 두어준다면 흑이 따내면서 1, 2 맛보기가 되죠. 네, 이것은 삽니다만 백은 침착하게 먹여쳤구나 하면서 이렇게 따내주면 됩니다. 여기를 두고 요렇게요.
네, 언뜻 보기에는 정말 수가 없어 보이는 그림입니다. 그래서 이제 아까 1, 2, 3, 4, 5 중에 4번 한번 보시죠. 여기 이거를 끊는 수. 이 수가 참 은근한 게요. 만약에 백이 여기를 잇는다면 막는 수를 선수할 수가 있습니다. 흑은 3수, 백은 2수이기 때문에 이렇게 둡니다. 네, 이렇게 진행을 하는데요. 이거는 이제 흑의 의도입니다만 여기서 백한테 묘수가 있어요. 바로 이겁니다. 이 수가 바로 이제 귀의 특수성을 최대로 활용하는 한 수이죠. 네, 이렇게 진행을 하면 양자충입니다. 여기도 못 들어가죠. 먹히니까. 그 다음에 여기도 못 들어갑니다. 먹히니까요. 그래서 1의 2자리, 1의 2자리 이 수를 피할 수 있는 그런 수를 찾아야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요. 5, 4, 3, 2, 1, 땡. 자, 정답은 말입니다. 여기서 이제 이렇게 붙이는 수가 아주 은근해요. 자, 지금은 1에 1에 뒀다가는 이제 이 수가 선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취중을 했을 때 따내는 수가 돼서 살죠. 그래서 백으로 하여금 귀의 특수성 자리인 1에 1을 두지 못하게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굉장히 의미가 있어요. 이 수를 보셨으면 상당한 고수입니다. 네, 타이젬에서도 단을 다실 수가 있겠네요. 자, 그래서 백이 단수를 치면 이렇게 단수를 치는 수가 그때는 은근해요. 백이 흑을 잡으러 와서 치중을 할 때 따내는 수가 지금 먹여칠 수 없지 않습니까? 따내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렇게 두 집을 내서 살 수가 있기 때문에 흑의 대성공입니다. 네, 백의 입장에서는 또 이렇게 있자니 여기를 막고요. 막고 이렇게 두 집을 내니까 흑이 완벽하게 살아있습니다. 네, 이것도 속상하죠. 그래서 결론은 말입니다. 결론적으로 여기를 치중하면은 이제 이렇게 잡혀서 이거는 이제 흑의 대승입니다. 그래서 백은 여기를 잇고요. 그렇다고 여기를 두시면 안 됩니다. 치중당해서 이거는 또 다시 죽어버려요. 다 된 밥에 재 빠뜨리는 그런 결과이기 때문에 흑은 여기서 한 집을 내는 수가 굉장히 일리가 있는 수입니다. 1, 2, 3, 4, 5. 정말 바둑이 오묘하죠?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패가 나는 수가 정답인데요. 이 조그마한 귀에서도 정말 천변만화, 정말 별의별 변화가 다 있구나 하는 걸 아실 수가 있습니다. 1, 2, 3, 4, 5 이렇게 두시면 되니까는요. 네, 이것은 흑이 패를 내서 흑이 만족스러운 결과이자 즉 이 문제의 정답이 되겠습니다.
네, 1의 끼움수. 이 껴붙이는 수 아주 좋았죠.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저희 채널과 함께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사활 아주 기기묘묘한 맥점 같이 공부해 보시겠습니다. 3점 내시죠. 감사합니다.